역도, 역도 할 때 차는 그런 하네스 같은 거 아니야?
체중을 하시네? 저거는 낙, 낙, 낙하산.
아, 어, 뭐지?
와.
어머!
오, 재밌겠다. 어, 몸이 운동선수 몸 같아.
날렵하세요. 예.
어, 운동선수 몸 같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오 킬로그램 감량하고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하선양입니다.
일단 너무 건강해 보이신다.
그니까. 오.
오른발부터 앞으로 크게 성큼 구십 도 뒤로 up. 좋아요. 한 번 더 오른발 크게 감아요. 오케이. 점프 옆으로 크게 발목 까딱까딱 움직이시면서 스트레칭.
어? 다리 찢기. 이게 뭐야?
그니까?
번지핏은 무유산소 운동이 결합되어 있는 운동이고 번지 코드 힘이 조금 더 당겨주는 힘이 있어서 맨바닥에서 맨몸 운동을 할 때보다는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.
아, 나 이거는 약간 해보고 싶다.
그니까 이거는 재밌겠다.
약간 달에서 운동하는 것 같은데 중력을 좀 줄여서.
어. 맞아요.
<laughs>
스쿼트, 플랭크 내려가요. 올라오실 거예요. 한 번 더.
이게 되게 동작이 좀 과격한데 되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데?
오!
오른발 떼고 하나. 한 번만 더. 오, 왼, 위로, 나이스. 하나, 둘, 셋, 넷.
난 저러면 기절해.
오케이.
벌써 이분 체력 고갈되셨네. <laughs>
우리 한 번 더 해요.
가능? 한 번 더.
아, 쌤, 화이팅! 앵콜! 우후! <laughs> 아니래잖아요.
아, 그 외에 또 다른 운동을 또 하시네.
아휴.
응.
원래는 오십오 정도로 유지하고 있었는데 서른두 살, 서른네 살 두 번의 출산으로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몸이 불어났어요.
많이 찌셨다.
음.
그러니까 여자들은 출산하면서 좀 몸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.
음. 음. 나도 둘째 낳고 나서가. 음, 음, 음.
안 빠진 거지?
저는 직장 생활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스물다섯 살 때부터 디자이너 생활을 했어요. 이제 디자이너들이 보면 규칙적이지가 않아요, 생활이. 때를 좀 많이 놓쳐요. 그래서 규칙적인 식생활은 좀 안 되고 있었는데 저희 가게를 오픈을 했거든요. 밤 일을 하고 낮에 자야 되니까 밤에 자는 것보다 잠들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맥주 한 캔 마시고 자는 습관이 생긴 거예요. 밥 대용으로 먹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게 먹고 그냥 자면 그냥 살이 되는 거죠, 그게.
나하고 패턴이 비슷한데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아, 얘기 통할 것 같은데.
일할 때 거의 서 있는 시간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무릎에도 무리가 가고 장 건강에 되게 안 좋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위장병, 식도염 같은 거 살짝 왔었어요. 변비가 엄청 심해요. 변비로 고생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맘 놓고 먹으면 삼 킬로그램 정도는 그냥 훅 올라가니까 몇 년 전부터 고지혈증 경계를 계속 받았어요. 항상 조심하라고 하셔가지고
어, 그 약까지 드셨네.
음.
어.
살이 찌면 안 되고 식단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하고 삼박자가 맞아서 돌아가줘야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오메, 바프를 찍으셨네.
바디프로, 와. 오.
그래, 나는 이 정도가 좋더라.
살을 빼고 나니까 무릎 관절에도 부담이 덜 가서 생활이 조금 활기차다고 해야 되나? 표정도 밝아지고 여러 가지로 아픈 데가 없어서 너무 좋아요.
맞아, 맞아. 그게 최고인 것 같아.
음.
아픈 데가 없는 게. 그치?
음, 음.
근육량을 증가시켜야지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거든요. 그래야지 살이 훨씬 더 쉽게 빠지더라고요.
잠깐만, 뭘, 뭘 또 타신다. 운동 후에 지금 드시는 거잖아요.
이거 단백질 보충제인데 하루 단백질 양이 채워져 있어서 매일 운동하고 나면 꼭 챙겨 먹고 있어요.
아, 잘하고 계시는구나.